봐.
전체 메뉴,
딱 빨아서 튀어야겠다.
음.
전체 메뉴 일반,
빨아야 돼.
그나마 깨끗하네.
한번 싹 빼고.
업데이트, 업데이트, 업데이트 한번 더 때려, 업데이트 한번 더 때려줘야 돼. 끝난 게 아니야. 한번 더 때려줘야 돼. 업데이트. 아, 개 같은 거. 이거 끝난 거 같죠? 시스템 한번 더 때려줘야 돼.
업데이트 또 해야 된다.
어, 개 같은 거 이거. 내가 이래서 잘 안 하려고 그래 이거. 이러다 이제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잠깐 끈 거야. 실수 끈 거야 엄마가. 와. 그럼 이제 이제 골 때린 거지. 딸이 끄고 엄마한테 뒤집어 씌운 경우도 있고. 음, 심지어 내, 내가 했대. 난 가만히 있는데.
나가 갈래.
어디가? 가위바위보? 아씨. 야! 가위바위보?
아까, 아까 근데 그, 그런 정신병자는 안 데리고 가. 경찰 가져갔자 다 도로 빠, 빠꾸시켜.
아, 거기 가서.
병원에 데리고 가야지. 꽥꽥거리는데 왜, 왜, 거기, 거기서 뭘 얘기할 거야? 뭔 얘기할 거야? 빵상, 빵상 같은 얘기 하고 앉아있는데. 그래서, 아니, 도대체 왜 자꾸 떠드는 겁니까?
해나, 이거 버려.
막, 막, 막 떠드니까. 핫팩 아니에요, 이거?
쓸 수 있는 건데.
비니
집에
오래돼서 안 돼.
붙여줄까?
갖다 놔.
이거 안 오래됐어.
오래돼서. 근데 왜?
이거 이번에 샀는데 비니가 흘린 거야, 차 안에.
그런 거야?
<laughs>
그러면 그, 거기다 놨다 먹어야지. 여기다 놓으면 뭐, 언제 니네들 발견해.
좋아요, 핫팩 이거 뭐, 어디가 막 통증 있거나 이럴 때 끝내줘, 이거. 어디가 뭐 아프다라면 딱 붙이면 끝내줘, 이거.
아, 이거요? 응.
응, 저거?
네.
음.
화상 입으니까 옷 뒤에다 붙여갖고 써야 돼요. 옷 아래다 놓으면 화상 입으니까. 파싱 핫팩이야? 핫팩이야? <laughs> 좋은 거야, 이거. 끝내주는 거네, 저거.
엄마한테 오늘 거기서 갖다 넣어놔.
음, 저 양반은, 와, 씨. 다, 다 서민스러운데 옷이 구찌야. 와. 옷이 구찌야. 와, 사람 서민, 딱 봐도 서민인데.
누가 구찌야?
옷이 서, 옷이 구찌예요. 사람은 서민인데.
응. 사람 아니야?
야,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니까, 이렇게. 야, 왜 이렇게 또 하잖아.
진짜 오래 걸리네.
예. 힘들어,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거 두 번 해줘야 돼, 이렇게.
현대에서도 한 두 시간 걸렸어.
그래서 잘 안 할, 딴 집은 아예 못해. 이거 몰라. 왜? 뭐죠? 이런다니까?
이상해. 이와빈.
식사하십니까?
네.
근데 제가 또 어머니 나이 때랑 별 차이가 안 나요, 나이가 또 제가.
몇 살인데?
만일곱이요. 치? 아, 왜 치 그래요?
어디 갔다가 얘 붙여? 어디 갖다 붙여?
아, 쉰아홉이십니까?
나? 나하고 십 년 차이.
아휴. 그러다 또 올, 또 올 거야, 이제. 다시 풀어줘, 경찰에서. 풀어줘.
나 삼촌 젊어 보인다.
네.
응.
이 안경을 이런 거 끼니까 젊어 보이잖아요.
음. 젊게 살았어.
젊은 사람들하고만 얘기하니까.
아, 저, 아니, 젊게 사네, 말하는 거.
나이 먹은 사람들은 얘기 안 해요.
맞아. 젊은 사람들 상대를 많이 해야 젊은 사람들.
맞아요. 예. 노털, 노, 노, 노털들은 이게 안 와. 칠십 대 먹은 사람이 뭐, 팔 대 먹은 뭐 하겠어.
그럼 뭐, 여기 뭐 들어오겠어. 참 관심이 없지.
여기 와서 뭐 하겠어. 여기 와서. 커피 타봐라 이런 거 시키고. 어, 뭐 문재인 잘한다고 그러고. 무슨 말을 해. 대화가 안 되는데. 아유, 박근혜 그만 좀 풀어줘라. 아, 부탁이다, 제발. 아, 불쌍해.
이상하지. 살 만큼 살았잖아.
박근혜 이제 출소하는 동시에 이제 저기 가야 돼, 이제 수녀원.
<laughs> 아니, 경,
아니면 저, 저 제주도 가, 제주도 가서 풀빵 굽던가 이런 거 해야 돼. 딴 거지 말고.
경로, 경로당으로 가야지.
다른 거 아무것도 하지 말고. 그러길래 잘했어야지. 왜 거기서 참. 아, 왜 당해, 좌파들한테. 나 같으면 안 당하지, 나 같으면은.
공주라 그래. 공주처럼 살았어.
나 같으면 이렇게 안 해. 야, 군인 싹 풀어. 야, 삼십억 대 백 개 더 만들어. 야, 다 잡아 쳐넣어. 개소리 하면은 막 잡아 쳐넣어. 나 뭐 닭이랑 어떤 다 잡아 쳐넣어. 이래, 이랬어야지. 나 같으면 잘해.
신혜 아빠 그 인맥도 있을 텐데, 그 주위에.
네?
신혜 아빠 진짜 주위에 사람들 많을 텐데.
아, 없어요. 저 전두환이가 주위에 많았지. 뭐 박정희 주위에는 아무도 없어요. 알았어. 뭐, 뭐야? 알았어. 어, 응.
와이프에.